한국이 싫다면 떠나라. 미국은 언제든 혼자 설 수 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당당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한화는 단 하루 만에 모든 기술진과 인력을 철수했고 그 순간 미국의 해군 프로젝트는 붕괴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온 동맹을 가볍게 여긴 대가 세계 최강대국의 조선소는 순식간에 침묵했고 시장은 붕괴했으며 미국 전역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유무역의 종말을 선언했던 미국이 단 하나의 기업 앞에서 무릎 꿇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모든 게 시작된 그날이 아직도 기억나요. 백악관 안의 방은 밝았고 샹들리에가 우리 위에서 작은 태양들처럼 빛나고 있었어요. 긴 광택 나는 테이블 주위에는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보좌관들이 앉아 있었죠. 모두가 너무 자신감 있어 보였어요. 정장은 깔끔했고 미소는 확고했어요. 하지만 표면 아래로 저는 배속의 매듭이 진 걸 느꼈어요. 뭔가 옳지 않았어요. 대통령님 앞 책상 위에는 종이 한 장이 놓여 있었어요. 새로운 규칙이었죠. 검은 잉크로 쓰인 단 몇 문장이었지만 그 문장들은 해군 전체에, 어쩌면 나라 전체의 무게를 담고 있었어요. 그 규칙은 외국인 엔지니어들이 미국에서 계속 일하는 걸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 거였어요. 비자 비용이 너무 올라서 어떤 회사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요. 대통령님은 펜을 집어들고 효과를 위해 잠시 멈췄다가 말했어요. 이건 미국인들의 일자리를 보호할 겁니다. 우리는 외부인이 필요 없어요. 방이 환호성으로 터져나갔어요. 손뼉이 쳐졌고요. 고개가 끄덕여졌죠. 한 보좌관이 제게 몸을 기울이며 속삭였어요. 드디어 우리가 다시 주도권을 잡는군요. 저는 박수를 치지 않았어요. 칠 수가 없었죠. 제 손바닥은 테이블 위에 평평하게 놓여 있었어요. 말하고 싶었지만 방이 너무 시끄러웠어요. 모두가 마치 승리가 이미 거둬진 것처럼 축하하고 있었어요. 제 가슴 속에서 저는 비밀의 무게를 느꼈어요. 그 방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도 이해하길 바랐던 비밀이었죠. 저는 우리 해군이 의존하는 많은 배들이 한국인 엔지니어들의 손과 마음으로 건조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한국이요. 지금도 워싱턴의 많은 사람들은 그 이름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어떤 이들은 여전히 그곳을 작고 먼 나라로 생각했죠. 미국이나 일본 같은 더 큰 강대국들을 따르는 곳으로요. 저도 몇 년 전 제 자신의 무지함을 기억해요. 저녁 파티에서 저는 웃으며 말했었어요. 한국은 자동차, 휴대폰, 케이팝을 만들잖아요. 하지만 미국 해군을 위한 배라고요?
웃기지 마세요. 그 테이블에 있던 모두가 저와 함께 웃었었어요. 하지만 그러고 나서 저는 한국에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본 것이 저를 영원히 바꿔놓았어요. 절대 잊을 수 없는 여행이었어요. 저는 한국의 가장 큰 조선소 중 하나인 거제를 방문했어요. 그곳은 엄청났어요. 어떤 경기장보다도 크고 제 눈이 볼 수 있는 것보다 더 멀리 뻗어 있었어요. 고층 빌딩만 한 크레인들이 천천히 움직이며 비행기보다 무거운 강철판들을 들어 올리고 있었죠. 소음은 귀가 먹을 정도였어요. 수백 개의 용접 토치에서 불꽃이 비처럼 쏟아졌어요. 파란 헬멧과 주황색 조끼를 입은 작업자들이 완벽한 리듬으로 함께 움직이고 있었어요. 첫눈에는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 너무 많은 소음, 너무 많은 금속이요. 하지만 그러고 나서 저는 패턴을 봤어요. 마치 오케스트라를 보는 것 같았어요. 모든 작업자가 역할을 가지고 있었고, 모든 움직임이 다음 동작과 연결되어 있었으며, 모든 불꽃이 더 큰 교향곡의 일부였어요. 저는 거대한 강철 블록이 너무나 정밀하게 제자리에 내려지는 걸 봤는데, 이음새가 종이 한 장의 두께보다 넓지 않았어요. 단 한 번의 실수라도 하면 몇 달간의 작업을 망칠 수 있었지만 실수는 없었어요. 용접공들, 조립공들, 엔지니어들, 그들은 모두 하나의 살아있는 기계처럼 일했어요. 그 다음에는 엘엔지 유조선이었어요. 저는 도시 건물들보다 더 큰 저장 탱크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 탱크들은 가장 추운 북극 겨울보다 더 차가운 액화 가스를 담게 될 거였어요. 균열 하나, 결함 하나면 전체 시스템이 실패할 거였죠. 하지만 제가 본 표면들은 흠 하나 없었어요. 매끄럽고, 반짝이고, 완벽했어요. 마지막으로 저는 건조 중인 군함을 지나쳤어요. 레이더 시스템, 미사일 발사대, 첨단 전자 장비, 모든 게 제가 이전에 본 적 없는 정밀함으로 설치되고 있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강철을 용접하는 게 아니었어요. 한국은 기계에 생명을 불어넣고 있었어요. 그날, 저는 제가 틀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은 조력자가 아니었어요. 한국은 필수적이었어요. 백악관으로 돌아와서 그 기억들이 제 마음에 쏟아져 들어왔어요. 하지만 제가 말하려고 할 때 다른 사람들이 저를 압도했어요. 조선은 그냥 판을 용접하는 거잖아요. 한 관계자가 웃으며 말했어요. 한국인들이 떠나면 일본이나 유럽이 메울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덧붙였죠. 아무도 나서지 않아도 미국이 알아낼 거예요. 우리는 항상 그래왔잖아요. 대통령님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그들이 필요 없습니다. 저는 외치고 싶었어요. 당신들은 틀렸어요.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요. 하지만 제 목소리는 목구멍에 갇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났어요. 펜이 종이를 긁었어요. 서명 하나였어요. 그게 전부였죠.
결정은 법이 되었어요. 방은 다시 박수로 가득 찼지만 그 소리는 깨진 유리처럼 저를 베어냈어요. 저는 그날 무거운 마음으로 백악관을 나왔어요. 제 구두가 대리석 복도에 울렸는데 걸음마다 점점 더 큰 소리가 났어요. 저는 한국 조선소를 다시 떠올렸어요. 불꽃들, 믿음, 깨어나는 거인처럼 물속으로 미끄러지는 배들을요. 그리고 우리가 방금 서명한 규칙을 생각했어요. 그들은 이해하지 못해. 저는 혼잣말을 했어요. 한국은 대체할 수 없어. 그들은 단순히 노동자들이 아니야. 그들은 손에 수십 년의 지식을 담고 있어. 그들이 떠나면 우리는 그들을 다시 데려올 수 없을 거야. 다른 사람들은 축하했어요. 하지만 저는요? 저는 마치 우리가 멈출 방법도 모르는 폭탄의 도화선에 불을 붙이는 걸 지켜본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사소한 것들이었어요. 필라델피아 해군 조선소에서 저는 책상들이 점점 더 비어가는 걸 알아챘어요. 해변에서 찍은 가족사진이 사라졌어요. 한글이 적힌 머그잔도 없어졌죠. 제가 예전에 펼쳐져 있는 걸 봤던 두꺼운 공책들이 닫혀있고 잠겨 있었어요. 저는 당황하지 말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어쩌면 그냥 정리하는 것일 수도 있다고요. 어쩌면 아무 의미도 없을 수도 있다고요. 하지만 직감적으로 저는 뭔가 의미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저는 걸프 코스트 조선소에서 이상한 보고들을 들었어요. 한국인 전문가 팀들이 아침 회의에 나타나지 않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처음에 미국인 관리자들은 그걸 웃어넘겼어요. 돌아올 거예요. 한 명이 어깨를 으쓱이며 말했어요. 우리 계약이 필요할 테니까요. 다른 관리자는 킥킥 웃으며 말했어요. 그냥 항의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큰 해군이라는 걸 알잖아요. 우리를 잃을 위험을 감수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들을 믿고 싶었어요. 정말로요. 하지만 제 안에 무언가가 계속 속삭이고 있었어요. 그들은 돌아오지 않을 거야. 그리고 뉴스가 터졌어요. 저는 사무실에 있었는데 텔레비전이 속보 헤드라인으로 번쩍이기 시작했어요. 그 말들이 가슴을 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대한항공 특별기, 필라델피아와 휴스턴의 착륙. 화면에는 영상이 나오고 있었어요. 공항 게이트를 통과하는 가족들이요. 팔에 어린아이들을 안고 있는 엄마들이요. 공구와 개인 메모가 가득한 무거운 상자를 나르는 아빠들이요. 파란 재킷을 입은 엔지니어들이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들며 작별 인사를 하고 있었어요. 한 남성이 멈춰 서서 비행기에 오르기 전에 공손하게 인사를 했어요. 저는 화면에 더 가까이 몸을 기울였는데 입이 마른 느낌이었어요. 제가 가장 두려워하던 일이 현실이 되었어요. 허세가 아니네. 저는 속삭였어요. 그렇게 말하면서 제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진짜로 떠나고 있어. 침묵이 빠르게 찾아왔어요. 한때 소음으로 울부짖던 조선소들이 조용해졌어요. 장난감 블록처럼 강철을 움직이던 거대한 크레인들이 얼어붙어 서 있었고 팔들은 공중에 뻣뻣하게 매달려 있었어요. 저는 반쯤 지어진 거대한 해군 지원함이 서 있는 건식 독을 지나쳐 걸었어요. 강철 선체가 짐승의 뼈대처럼 제 위로 우뚝 솟아 있었어요. 빗물이 표면을 따라 고여 있었고 작업이 멈춘 곳에 이미 녹이 슬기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근처에서 수리 중이던 군함들이 버려진 것처럼 보였어요. 패널은 열려 있고 전선들이 정맥처럼 튀어나와 있고 기계들은 수술을 마칠 외과의사 없이 수술 중간에 남겨져 있었어요. 저는 텅 빈 홀을 통해 목소리가 메아리치는 걸 들었어요. 미국인 장교 한 명이 좌절감에 소리치며 바인더를 쾅 닫았어요. 배선 시스템 설명서가 어디 있어? 매뉴얼조차 찾을 수가 없잖아. 방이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진실을 알고 있었어요. 매뉴얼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 지식은 책이나 바인더에 있는 게 아니었어요. 방금 집으로 가는 비행기에 탑승한 한국인 엔지니어들의 머리와 손 안에 살아 있었어요. 바로 그때 제게 가장 크게 다가왔어요. 이 남성들과 여성들은 단순히 새로운 고용으로 대체할 수 있는 노동자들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가족의 비밀처럼 전해 내려온 수십 년의 경험을 담고 있었어요. 그들은 기계의 윙윙거리는 소리를 듣고 뭔가 잘못됐는지 알 수 있었어요. 손가락으로 용접 부위를 쓸어보고 그게 버틸지 알 수 있었죠. 그들은 어떤 매뉴얼도 담을 수 없는 세부 사항들을 볼 수 있었어요. 그들 없이는 강철은 그냥 강철일 뿐이었어요. 차갑고 생명이 없는. 떠나기 전에 한국인 관리자 한 분이 저에게 직접 말을 건넸어요. 날카롭고 피곤한 눈을 가진 조용한 분이었어요. 우리는 부두 근처에 서 있었는데 멀리서 바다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어요. 그분은 팔 밑에 낡은 가죽 공책을 끼고 있었어요. 그분은 저를 바라봤는데 차분하지만 진지했어요. 그리고 제가 절대 잊지 못할 말을 했어요. 배는 기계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모건 씨. 사람이 만드는 거죠. 사람이 사라지면 강철은 차가운 금속 덩어리에 불과해요. 저는 반박하고 싶었어요. 미국이 어떻게든 알아낼 거라고 말하고 싶었죠. 하지만 말이 목구멍에 걸렸어요. 왜냐하면 마음 깊은 곳에서 저는 그분이 옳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분은 살짝 고개를 숙이고 돌아서서 걸어갔어요. 그분의 팀이 그분을 따라갔는데 한 걸음 한 걸음 서두르지도 않고 당황하지도 않았어요. 그들은 분노 속에 떠나는 게 아니었어요. 품위 있게 떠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혼자 걸어 다녔어요. 제 발걸음이 콘크리트에 메아리쳤어요. 공기는 무거웠고 침묵이 저를 짓눌렀어요. 저는 반쯤 완성된 배 앞에 다시 멈춰 서서 그걸 올려다봤어요. 한국인들 없이, 그건 유령처럼 보였어요. 한때 살아있었지만 이제는 텅 비고 차가운 무언가였죠. 저는 몇 년 전에 봤던 한국 조선소를 기억했어요. 밤 공기에 튀는 불꽃들이요. 엔진의 굉음이요. 한국어로 지시를 외치는 수백 개의 목소리들이 하나의 살아있는 소리로 섞이는 리듬이요. 완성된 배가 깊은 잠에서 깨어나는 거인처럼 바다로 미끄러지는 광경이요. 이건 정반대였어요. 그들 없는 미국 조선소는 묘지처럼 느껴졌어요. 차로 돌아가면서 한 가지 생각이 제 머릿속에서 반복됐어요. 우리는 모든 걸 잘못 이해했어. 우리는 한국이 단순히 하청업체라고 믿었었어요. 필요하면 밀어낼 수 있는 누군가라고요. 하지만 사실 한국은 현대 조선업에 뛰는 심장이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방금 그 심장을 우리 자신의 손으로 잘라냈어요. 펜타곤에서 온 보고서가 폭탄처럼 제 책상에 떨어졌어요. 저는 나쁜 소식을 예상하고 있었어요. 모두가 그랬죠. 이건 제가 가장 어둡게 두려워했던 것보다도 더 나빴어요. 첫 문장이 저를 관통했어요. 태평양 함대는 전력의 삼십 퍼센트를 잃게 될 것이다. 저는 다시 읽었는데 제가 잘못 이해한 거라고 바랐어요. 하지만 말들은 똑같이 남아 있었어요. 다음 페이지에는 지연 목록이 나열되어 있었어요. 새 구축함들은 최소 삼 년 지연될 것이다. 잠수함 생산은 사 년 뒤처질 것이다. 그리고 제 배를 뒤틀리게 만든 문장이요. 새 항공모함의 첨단 시스템은 한국 전문가 없이는 연결할 수 없다. 저는 의자에 등을 기댔는데 머리가 지끈거렸어요. 미국 해군이 심각한 곤경에 처해 있었어요. 그리고 이걸 우리에게 한 건 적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한 거였죠. 그 후에 회의들은 악몽으로 변했어요. 펜타곤 전쟁실에서 화면들은 아래로 급락하는 그래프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장군들은 빠르게 말하고 있었고 목소리는 긴장되어 있었어요. 보좌관들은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뒤적이고 있었죠. 묵은 커피와 땀 냄새가 공기를 채우고 있었어요. 한 관계자가 소리쳤어요. 유럽인들한테 전화할 거예요. 그들도 예전에 배를 만들었잖아요. 우리를 도울 수 있어요. 전화기가 들려졌어요. 전화가 걸렸죠. 하지만 답변은 빠르고 잔인하게 돌아왔어요. 안 된다고요. 유럽인들은 그들의 작업자들이 더 이상 대형 해군 프로젝트를 위한 기술을 갖고 있지 않다고 설명했어요. 수년 동안 그들은 크루즈선과 더 작은 선박들을 만드는 쪽으로 전환했었어요. 군함에 필요한 거대한 건식 독은요, 많이 사라졌어요. 그 기술을 아는 용접공들은요? 은퇴했죠. 젊은 세대는요? 훈련받은 적이 없었어요. 침묵이 방을 채웠어요. 그러고 나서 또 다른 목소리가 자신 있게 말하려고 했어요. 일본이요. 일본으로 갈 거예요. 그들은 항상 조선에서 강했잖아요. 더 많은 전화가요. 더 많은 기다림이요. 그리고 더 많은 실망이요. 일본도 그들의 산업이 축소됐다고 인정했어요. 한때 수십 년 전에는 거인이었죠.
하지만 이제 그들의 조선소는 미국이 요구하는 규모나 속도를 감당할 수 없었어요. 그들의 역량은 작았고 인력은 부족했으며 기술은 충분하지 않았어요. 진실이 독처럼 방 안에 퍼졌어요. 몇 주 전에 웃었던 바로 그 관계자들 중 한 명이 펜을 떨어뜨렸어요. 얼굴이 창백해졌죠. 목소리는 속삭임보다 크지 않았어요. 우리는 누구든 한국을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가 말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할 수 없네요. 뉴스가 미국 전역으로 폭발했어요. 시장이 폭락했어요. 방위 관련 주식들이 무너졌죠. 티비 앵커들이 목소리에 공황을 담아 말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말들이 경보처럼 전국을 가로질렀어요. 헤드라인들이 외치고 있었어요. 미국 해군 마비. 한국인 엔지니어 떠나자. 미국 조선소 침묵. 워싱턴이 최고의 파트너를 밀어냈나? 워싱턴 거리에서 저는 군중들이 모이는 걸 봤어요. 시위자들이 팻말을 들고 있었어요. 그들의 목소리가 건물들 사이에서 메아리쳤어요. 한국인들을 다시 데려와. 우리 해군을 구해. 우리 동맹국을 존중해. 현실감이 없었어요. 수년 동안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한국에 대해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이 위기 속에서 사람들은 우리가 진실을 인정하라고 요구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값을 매길 수 없는 무언가를 잃었다는 거요. 그리고 의회에 폭풍이 몰아쳤어요. 상원 회의장이 분노로 흔들렸어요. 정치인들이 소리를 지르며 주먹으로 책상을 쳤어요. 카메라가 찰칵거렸죠. 기자들이 미친 듯이 메모를 휘갈겨 쓰고 있었어요. 왜 우리는 한국이 없어도 된다고 믿었나요? 한 상원의원이 외쳤어요. 왜 우리는 그들의 기술을 조롱했나요? 다른 의원이 따졌어요. 누가 이 재앙 같은 결정을 내렸나요? 질문들이 화살처럼 날아왔고 그것들을 막을 방패는 없었어요. 저는 제 차례가 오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들이 저를 증인석으로 끌고 갈 거라는 걸 알았죠. 그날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빨리 도착했어요. 저는 의자에 앉았는데 밝은 조명이 저를 내리쬐고 있었어요. 마이크가 제 얼굴에서 몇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어요. 제 맞은편에는 날카로운 눈을 가진 상원의원들이 앉아 있었는데 제가 주저하기만 하면 저를 갈기갈기 찢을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그들 뒤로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었고 모든 걸 전국에 방송하고 있었어요. 한 상원의원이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모건 씨, 당신은 백악관 회의에 있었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려를 제기했었나요? 네. 의원님. 저는 말했는데 제 목소리는 안정적이었어요. 그랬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말해주세요. 미국 국민들에게 말해주세요. 왜 한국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왜 아무도 그들을 대체할 수 없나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제 심장이 쿵쾅거렸지만 제 말은 명확하게 나왔어요. 한국은 단순히 평범한 하청업체가 아닙니다. 저는 말했어요. 그들의 조선 지식은 생태계와 같아요. 만드는데 여러 세대가 걸려요. 기술은 장인에게서 제자에게로 전해지고 수십 년에 걸쳐 다듬어지죠. 육 개월 만에 대체할 수 없어요. 육 년이 걸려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들 없이는 우리는 장님이에요. 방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에어컨의 희미한 윙윙거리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상원의원들이 자리에서 불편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었죠. 몇몇은 메모를 내려다봤어요. 다른 이들은 죄책감 어린 눈빛을 교환했어요. 처음으로 저는 그걸 봤어요. 깨달음이 스며들고 있는 거요. 그들이 조롱하고 무시하고 비웃었던 진실이 이제 부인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날 저녁 국회의사당을 나서면서 저는 시위자들을 다시 지나쳤어요. 그들의 구호가 공기를 채우며 분노와 희망을 섞고 있었어요. 수년 동안 저는 한국을 작고 부차적이고 대체 가능한 나라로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거기 서서 평범한 미국인들이 진실을 위해 싸우는 걸 보면서 저는 뭔가가 바뀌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는 마침내 인정했어요. 한국의 역할은 대체 불가능하다는 거요. 그리고 어쩌면, 어쩌면 그 진실이 존중의 시작이 될 수 있었어요. 백악관이 더 이상 진실을 숨길 수 없는 날이 드디어 왔어요. 저는 대변인이 연단으로 걸어가는 걸 지켜봤는데 밝은 조명 아래 얼굴이 창백했어요. 카메라가 찰칵거렸죠. 기자들이 몸을 앞으로 기울였고 펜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그러고 나서 그의 목소리가 무겁고 느리게 방을 채웠어요. 미국은 한국의 우리 파트너들에게 사과드립니다. 우리는 그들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했고 우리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했습니다. 이 실수를 깊이 후회합니다. 그 말들이 불이 지나간 후에 연기처럼 공중에 떠 있었어요. 사과였어요. 공개적이고 솔직했죠. 하지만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요. 그때쯤이면 한국은 이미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어요. 저는 매일 아침 제 가슴을 가라앉게 만드는 보고서들을 읽고 있었어요. 한국 기업들이 유럽, 중동, 심지어 남미 일부 지역과도 계약을 맺었었어요. 사진들은 그들의 조선소가 빛으로 타오르고 있는 걸 보여줬는데 모든 구석에서 불꽃이 튀고 있었어요. 마치 태양 자체가 그 부두에 자리 잡은 것 같았죠. 파란 헬멧을 쓴 작업자들이 파도처럼 움직이고 있었는데 멈추지도 않고 속도를 늦추지도 않았어요. 주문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엘엔지 운반선, 유조선, 구축함, 잠수함이요. 한국은 전 세계 조선업의 중심이 되었어요. 그 어느 때보다도요. 세계 바다에 심장이 뛰는 곳이 있다면 그건 더 이상 미국이 아니었어요. 부산, 거제, 그리고 울산이었죠. 세계의 나머지는 그걸 명확하게 보고 있었어요. 우리만 눈이 멀어 있었던 거예요. 어느 추운 오후, 저는 필라델피아 해군 조선소로 돌아갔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봐야 했어요. 문은 열려 있었지만 안의 침묵은 소름 끼쳤어요. 크레인들은 높이 서 있었지만 움직이지 않았고 마치 제자리에 얼어붙은 거대한 뼈대 같았어요. 그들의 그림자가 땅 위로 길고 생명 없이 뻗어 있었어요. 저는 부두를 지나쳐 걸었어요. 반쯤 지어진 해군 지원함이 녹슬어 앉아 있었는데 강철 표면은 빗물로 얼룩져 있었어요. 파이프가 헐렁하게 매달려 있었고 배선은 완성되지 않았으며 패널들은 차가운 바람에 열린 채로 남겨져 있었어요. 그건 배라기보다는 유령 같았어요. 버려진 꿈이었죠. 저는 멈춰 서서 눈을 감았어요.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기억이 돌아왔어요. 저는 다시 한국을 봤어요. 용접공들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일하면서 불꽃이 튀는 걸 봤어요. 망치가 부딪히는 소리, 엔진의 굉음, 한국어로 명령을 외치는 목소리들이 들렸고 그것들이 리듬으로 섞이고 있었어요. 거대한 배가 바다로 미끄러지듯 들어가는 광경을 기억했어요. 너무 부드럽고 너무 강력해서 마치 거인이 잠에서 깨어나는 걸 보는 것 같았죠. 그 기억이 제 가슴을 조였어요. 살아있는 느낌이었어요. 이와 대조적으로 필라델피아의 이 조선소는 죽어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텅 빈 공기 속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어요. 우리는 절대 그들을 의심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한국은 작지 않아요. 한국은 강력해요. 그 말들이 버려진 배의 강철 선체에 메아리쳤어요. 처음으로 저는 제 자신의 오만함의 무게를 온전히 느꼈어요. 저는 한때 한국이 단지 추종자라고, 미국이나 일본 같은 강대국을 돕는 조력자라고 믿었었어요. 하지만 제가 틀렸었죠. 그들은 추종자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리더였어요. 기술의 리더였고요. 정신의 리더였으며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지식의 리더였어요. 문 쪽으로 걸어 돌아가면서 저는 일어났던 모든 일을 생각했어요. 한국을 희생양 삼아 웃음으로 가득했던 회의들이요. 그들을 쫓아낸 법에 적힌 서명들이요. 거리의 시위들이요. 의회의 분노요. 우리 해군 계획의 붕괴요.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단순히 존중을 보여줬더라면 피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진정한 힘은 무기나 돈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요. 사람들에게서 나온다는 거요. 그들의 기술, 그들의 규율, 그리고 그들의 정신에서요. 그리고 한국은 이 세 가지 모두를 충분히 가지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제 책상에 앉아서 저는 제 자신에게 메모를 썼어요. 의회나 대통령을 위한 게 아니었어요. 펜타곤이나 신문을 위한 것도 아니었죠. 저를 위한 거였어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다시는 한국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저는 공책을 덮고 서랍에 넣었어요. 평생 동안 저는 그 교훈을 간직했어요. 동맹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마다 저는 더 이상 조약이나 군사 기지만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한국 조선소에서 튀는 불꽃을, 그들 작업자들의 리듬을, 살아있는 거인처럼 부두에서 솟아오르는 배들을 생각했어요. 그게 진정한 힘이었어요. 그게 존중이었죠. 그리고 그건 제가 절대 잊지 않을 교훈이었어요.